토양 센서에 대해서 궁금하셨죠? 스마트팜 사업에서는 저 컨트롤 박스에서 제어할 수 있는 게 세 가지 형태가 있는데, 하나는 토양 수분에 의해서 제어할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시간에 의해서 제어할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유량에 의해서 제어할 수가 있는 세 가지 형태를 갖고 있어요. 시간 제어라고 하는 거는 내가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물을 줘라. 유량 제어는 뭐냐면 내가 한 번에 물을 줄 때 뭐 10톤을 줘라, 5톤을 줘라. 그다음 토양 수분에 의해서 제어되는 거는 토양 수분이 부족할 때 물이 들어가고 많으면 들어가지 마라. 이런 세 가지의 형태를 할 수 있습니다. 이 토양 수분 센서는 기본적으로 다 유선들이에요. 저는 다른 것들은 다 유선인데 얘는 무선입니다. 여기 센서가 기계실 쪽에 센서로 신호를 보내주는 거예요. 이거 태양광으로 돼가지고 전지가 필요가 없는 거고요. 토양 수분 센서는 요 밑에 삼지창 형태로 돼 있어요. 그거를 땅에다가 박아주시면 되는데 얘는 이동식이에요. 내가 여기 수분 보고 싶은 게 아니라 저쪽 멀리 수분을 보고 싶으면 그쪽으로 가셔도 됩니다.